특히 중요한 거는 이제 집을 짓더라도 이제는 그냥 대충대충 짓는 게 아니라 노동신문에서도 보면은요, 뭐 인민들에게 보다 문명한 생활 조건을 제공해주고, 이런 또 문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처음 그 8차 당대에서의 노동신문의 문구를 보면은 계획 경제, 통제 강화, 국가 통제 강화 이런 문구가 있었다면 또 한편으로는 2021년 8차 당대회 때 또 이런 문구들이 동시에 있습니다. 인민들에게 보다 문명한 생활 조건, 그리고 인민성, 현대성, 다양성을 구현해낸다. 자, 이런 내용들이 동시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그 정책들이 과연 현실에서 어떻게 반영되는가를 우리가 주상복합형 아파트를 통해서 봤는데, 이거는 그 사회주의 과거에 얘기하는 그런 사회주의 계획경제로의 회귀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북한도 세계적인 트렌드, 추세를 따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변화를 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하나의 축이 되겠고, 이것이 코로나19 시기에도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외부에서 생각하는 것만큼 북한 경제가 굉장히 뭐 위기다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북한에서 특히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 주택 건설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북한이 1990년대 배급제의 붕괴를 계기로 해서 시장화가 진행된 하나의 축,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아래로부터 자발적으로 일어난 이제 그런 측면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김정은 시대 이후로 뭐 인민대중제일주의라는 이런 사상에 기반을 해서 좀 더 인민들의 편의를 보장하고자 하는 이런 또 제도들도 한 축으로 작동을 하지 않았나. 이제 노동신문 보면은 뭐 이런 내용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이제 과거에는 뭐 후생시설이라든지 뭐 상하수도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려가 많이 없었다면 김정은 시대에는 바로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주상복합형과 같은 아파트가 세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변화를 볼 수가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바로 김정은 시대의 이 주택 건설, 이 부동산 이런 것들이 단순히 주택 건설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하나의 도시를 조성을 해서 어떻게 보면 최종적으로는 관광을 육성하고자 하는 정책과 의미상통하는 이제 그런 또 측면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죠?
사실 이 문수 물놀이장이 바로 여기에 있죠. 문수 물놀이장. 그러니까 이게 이 대동강을 중심으로 해서 문수 물놀이장이 있는데, 사실 이 위치는 문수 물놀이장이 건설되면 절대 안 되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오락시설, 위락시설이 건설되면 절대 안 되는 굉장히 신성한 그런 공간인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락시설이 건설됐다는 거는 김정은 시대의 어떤 정책들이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실용적이고 이런 북한이 어떤 측면을 통해서 경제 성장을 이루어야 되는지 그런 측면들을 잘 파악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김정은 시대의 부동산 시장의 추세를 보면은 주택보다는 상가가 더 중요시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인식이 전환되고 있는 이제 그런 변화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투자 가치가 주택에 비해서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예전에는 보면은 상가가 훨씬 더 가치가 있었던, 아니면 어떤 시대 보면 또 주택이 더 가치가 있는 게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변화를 볼 수가 있는데, 북한 같은 경우도 이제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싹 트고 형성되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사람들이 주택보다는 상가를 또 확보하고 있으면, 점유하고 있으면 돈을 번다라는 이제 그런 인식의 전환들이 왔다라는 거죠. 북한에서도. 그래서 특히 이제 관광 육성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또 지금 보니까 예전에는 과거에 북한의 시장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에 우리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우리의 관점에서 본다면 재래시장 정도잖아요. 그런데 북한도 최근에 시장 말고도 그 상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2015년 전후로 해서 북한에서 이 재래시장이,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북한에서 이제 공설시장이라고 하는데 한 500여 개가 된다고 하는데 한 2015년, 14년도에 그 확장의 속도가 멈췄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보고 아, 북한의 시장화가 좀 지체되고 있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반면에 시장 말고 다양한 그 상점들이 생겨났다는 거죠. 뭐 우리로 말하자면 이제 마트가 있을 수도 있고, 평양 같은 경우는 또 다양한 그 뭐 옷상점도 좋고 음식 상점도 좋고 식당도 좋고 이런 상업시설들 인프라가 굉장히 많이 생겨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북한 주민들의 이제 인식 조사를 하면은 지금은 특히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장마당보다는 이 상가를 훨씬 더 선호하고 상가에 가서 그 쇼핑하기를 원하는 이제 그런 식의 이제 인식 선호도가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이제 김정은 시대의 추세와 동인을 좀 살펴보면은, 물론 이제 대북 제재라든지 코로나19라는 장애 요소가 있긴 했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 과시 소비 이런 또 변화들이 북한에서도 발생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북한을 보면은 굳이 스마트폰이 인터넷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휴대폰을 보유해도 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제 스마트폰을 보유하는 그 이유가 과시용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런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아, 주택은 누구나가 다 소유하니까 차별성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상가를 소유하고 있으면 이 상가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재력을 과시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라는 거죠. 이 상가를 소유하는 것 자체는 법 제도를 다 이제 클리어 해가면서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권력이 있는 거고, 또 한편으로 또 돈이 있어야 또 이 상가를 운영하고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과시용으로 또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김정은 시대 이제 평양을 비롯해서 여러 지방들의 이런 부동산 건설의 추세를 본다면 대북 제재나 코로나19로 인해서 어쨌든 이 시장화의 속도가 좀 느려진 이제 그런 측면도 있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도 이제 일반적인 그 시장을 지향하는 이제 그런 국가들이 가는 이제 그런 패턴을 갈 수밖에 없는, 특히 이제 주상복합형의 건설 추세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이런 변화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북한도 이렇게 격차 이제 확대 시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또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